여기 땅속에 뭔가 있어! 어? 이건? 공사 중지! 유물이 발견됐다! 공사 중지!
여기는 은구비사로 마을이에요. 맹꽁이 소녀 은비와 강아지 포포가 산책을 나왔어요.
가자, 포포야. 왕왕!
왕! 왕왕!
아, 포포야, 어디가? 어? 이게 뭐지? 호리병?
그런데 그때 호리병이 번쩍 눈을 떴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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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끼끼끼! 끼끼끼끼끼끼!
엄마야!
잠깐! 이 도깨비 녀석!
드디어 찾았다! 끼끼!
누구?
핫! 우와!
우와!
왕!
잘했어, 꽁이야.
<laughs>
너희는 누구야?
우리는 깨비버스터즈!
우리는 버스터즈!
맹이와
꽁이야.
깨비 보스터즈?
왕. 응. 세상에 떠도는 도깨비들을 잡는 깨비버스터즈.
오래된 물건은 도깨비로 변하기도 하거든.
그리고 도깨비 <laughs> 맛있어.
우와, 멋져!
음, 아직 이 마을에 도깨비가 더 숨어 있는 것 같아.
어서 잡아야 해.
그럼 우리가 도와줄게.
왕왕. 우와, 좋아 좋아.
신난다.
자, 도깨비를 잡으러 가볼까?
왕왕. 음, 도깨비는 어디 숨어 있을까?
어? 왕왕! 포포가 무슨 냄새를 맡았나 봐.
들어가 보자.
철물점에 들어왔어요. 도깨비는 어디 숨어 있을까요?
같이 도깨비를 찾아보자. 어, 찾았다!
끄끄끄끄끄. 왕왕왕왕왕왕왕.
꽁이야!
앙. 우와. 꼴깍. <laughs> 맛있다.
우와, 잡았다! 망망망망!
잘 먹었다.
이제 다른 녀석들도 잡으러 가자.
포포가 또다시 코를 킁킁거렸어요.
왜 그래, 포포야?
혹시 여기에도?
들어가자.
여기도 도깨비가 숨어 있는 걸까요?
우리 같이 도깨비를 찾아보자. 아, 여기 있다!
도깨비를 찾았어요.
어딜 도망가려고?
왕!
도깨비를 삼킨 꽁이의 배가 빵빵해졌어요.
<laughs>
우와, 꼭 풍선 같아.
이제 한 마리만 더 잡으면 돼.
<laughs> 배불러.
마지막 도깨비는 어디 있을까?
저기로 가보자.
그때 꽁이가 무언가 냄새를 맡았어요.
어, 이 냄새는?
설마 도깨비 냄새?
<laughs> 맛있는 냄새.
떡볶이 냄새였구나.
아휴, 못 말린다니까.
혹시 여기도 도깨비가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마지막 도깨비를 같이 찾아보자.
마지막 도깨비를 같이 찾아보자.
도깨비를 발견했어요.
케케케케케케.
어, 꽁이야!
어?
드디어 마지막 도깨비까지 잡았어요. 도깨비를 모두 삼킨 꽁이의 배는 터질 것만 같았어요.
으휴, 떡볶이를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렇지.
어, 너무너무 배불러.
괜찮아, 꽁이야?
결국 꽁이는 참지 못하고 커다랗게 트림을 했어요.
어, 안 돼!
우와.
이걸 어쩌죠? 도깨비들이 다시 나오고 말았어요.
메롱, 메롱.
요 녀석들, 거기 서지 못해! 아이고!
이대로 도깨비를 놓치고 마는 걸까요?
뽀뽀!
그때 은비와 포포가 나섰어요. 도깨비들은 포포가 달려들자 깜짝 놀랐죠.
이야!
이번엔 은비 차례예요. 은비는 맹이의 부채로 도깨비들을 날려보냈어요.
꽁이야, 지금이야!
꽁이가 도깨비들을 꿀꺽 삼켰어요. 드디어 도깨비를 모두 잡았어요.
휴, 다행이다.
은비야, 포포야, 정말 고마워.
<laughs> 뭘?
왕왕.
멋지게 도깨비를 잡았으니 너희도 이제 깨비 버스터즈야.
우와!
함께 잘해보자.
<laughs> 깨비 버스터즈. 왕왕.
우리는 마을의 평화를 지키는 깨비깨비 버스터즈. 어이쑤!
여기는 대전 선사박물관이에요. 깨비 버스터즈의 본부이기도 하죠.
고생했어, 꽁이야.
이제 도깨비를 봉인할 시간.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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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꽁이가 삼켰던 도깨비들이 박물관에 봉인됐어요.
우리 떡볶이 또 먹으러 가자. 떡볶이.
<laughs> 또.
다음엔 어떤 도깨비가 깨비 버스터즈를 기다리고 있을까요?